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기름지고 열량이 높은 음식 대신 소박하고 담백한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보다는 예방이 낫다는 말처럼 텃밭을 만들 때 당뇨 예방에 좋은 작물을 직접 재배하고 식재료로 섭취한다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해서 당뇨 예방을 위한 텃밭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당뇨 예방을 위한 텃밭 재배에 알맞은 작물은 땅콩, 도라지, 야콘, 돼지감자, 케일, 쥐눈이콩, 당조고추, 가지 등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당뇨를 예방하기 위한 텃밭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알아봅니다. 당뇨 예방을 위한 텃밭은 먼저 퇴비와 흙을 잘 섞어준 뒤 두둑과 고랑을 만들고 충분한 물을 준 다음 모종을 심는데요. 작물을 심는 시기는 땅콩은 삼월 중순부터 오월 상순 사이에, 야콘, 도라지, 가지, 당조고추는 오월에, 쥐눈이콩은 오월 하순에서 유월 사이에 씨앗을 파종하거나 묘를 옮겨 심습니다. 이렇게 심겨진 땅콩은 구월 중순에서 시월 상순에, 야콘과 쥐눈이콩은 시월, 도라지는 시월부터 십일월에, 당조고추는 칠월부터 시월까지, 가지는 칠월에서 십일월, 쥐눈이콩은 십일월 중하순 정도에 수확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텃밭에서 얻은 채소들은 재료 특성에 맞게 다양한 음식으로 조리하여 먹으면 되는데요. 가정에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쥐눈이콩 좁쌀 쉐이크 만드는 방법입니다. 재료는 쥐눈이콩 이십오 그램, 좁쌀밥 삼십 그램, 볶은 땅콩 오 그램, 우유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가베 시럽 한 큰술, 소금 약간을 준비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먼저 세척한 쥐눈이콩을 용기에 넣고 콩이 물에 잠기도록 하여 한 시간 동안 불린 다음 마른 팬에 중약불로 십 분간 볶아줍니다.
믹서컵에 볶은 쥐눈이콩과 좁쌀밥, 볶은 땅콩, 우유, 소금을 넣고 삼 분 정도 곱게 갈아주면 쥐눈이콩 좁쌀 쉐이크가 완성되는데요. 기호에 따라 아가베 시럽이나 올리고당을 첨가하시면 됩니다. 직접 키우고 수확한 건강한 식재료는 우리 몸의 건강과 웃음이 넘치는 식사를 제공합니다. 당뇨를 예방하는 텃밭에서 생산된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는 우리 몸의 면역력, 항산화력, 항스트레스력이 향상되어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